고삼 때 정치전 금메달 땄고, 대학교 삼, 사 학년 때 정치전 금메달 땄고,
블랙컴뱃이라는 단체에서 미들급 챔피언이고,
서울시청 실업팀에서 복싱 선수 생활하고 있는 홍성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엠엠에이 챔피언 선수 한 분을 모시고 복싱 대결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엠엠에이 선수들하고 복싱 룰로 해보고 싶다는 되게 많았었어요. 복싱 룰로 하면 솔직히 질 자신이 없습니다. 어, 오늘 결승전을 뛰고 온 상태지만 복싱 룰로 하면은 진짜 자신 있다.
내가 이런 복싱 선수다. 어떤 게 있을까요?
파이팅 있게 하고 어, 저돌적이고 맷집 좋고 보시면은 되게 셀 것 같다는 느낌이 오는. 고삼 때 정치전 금메달 땄고, 대학교 삼, 사 학년 때 금, 정치전 금메달 땄고, 대학교 삼 학년 때 세계대학 선수권 동메달 따고, 이제 올해 정치전 일반부에서 이제 이 등이지만 은메달 딴. 네. 네.
복싱 룰로 했을 때 내가 요런 건 한번 장면 만들어줄게.
네. 네, 왼손 바디 정도는
엠엠에이 룰로 또 한번 이렇게 스파링을 해본다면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길 자신이 상당히 없어 보이거든요.
엠엠에이는 완전히 없습니다.
<laughs> 완전히.
엠엠에이는 상당히 없습니다.
예.
복싱 룰로 할 때는 그냥 좀 적극적으로 제가 원래 하던 대로 당연히 할 거고, 엠엠에이 룰로 할 때는 최대한 아웃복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예.
스텝을 살리면서 발차기도 안 맞아야 되고.
아, 복싱.
그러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 블랙컴뱃이라는 단체에서 미들급 챔피언이고 어, 닉네임 화이트베어로 활동하고 있는 최원준이라고 합니다.
종목 간의 대결이 너무나 조금 이렇게 기대되고 복싱 룰에서는 질 자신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셨었거든요. 그 답변 들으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복싱에서는 당연히 안 될 것 같고, 제가 <laughs> 종합 룰에서는 또 다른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같은 경우에는 엠엠에이 대결이잖아요.
네.
엠엠에이 대결에 대한 어떤 시나리오가 예상된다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복싱 선수들이 스텝이 굉장히 좋으시기 때문에 어, 스텝을 못 뛰게 만들 거고, 그리고 <laughs> 넘겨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네.
사전에 복싱 뭐 지금 동호인분들, 그 다음에 복싱 관장님, 엠엠에이 관장님 이렇게 사전 투표를 좀 진행했었습니다.
어.
복싱 대결, 그 다음에 엠엠에이 대결.
뭐 저희가 생각한 그대로 아닐까요?
어, 네.
복싱은 복싱 선수가 낫고 엠엠에이는 엠엠에이 선수가 잘할 거고.
당연히 저희 관장님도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관장님이 하시기 때문에 엠엠에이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저는 관장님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편, 우리 편. <laughs> 순간에 기술이 걸리게 되면은 뭐 엠엠에이 선수가 이기는 거고, 순간에 한 달 맞아 정확하게 터고 쳐가지고 금철 쳐서 쓰러졌으니 권투 선수가 이기는 거예요. 누가 이긴다고 장담한 사람이 잘못된 거죠.
저도 결과가 좀 조심스럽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복싱 룰만 따지면 이제 아무래도 복싱 하던 사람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만약 반대로 이제 엠엠에이 하다 보면 정반대입니다.
엠엠에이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복싱에서도 충분히 <clears throat> 탭을 칠 수 있는 케이오가 나올 수 있는 상황도 있잖아요.
제가 영상 한번 봤는데 엄청 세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가드를 잘 안 하는데 하이가드 위주로 많이 해야 되고.
걱정이 좀 되는 게 복싱할 때 세게 하면은 발차기 세게 차실 것 같아서 <laughs> 조절을 좀 해야 되나 싶은 <laughs> 심정이 있어요. 지금
지금 현재에 대한 몸 스펙, 신체 스펙을 조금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는 백칠십삼이고 오늘 아침 새벽에 팔십 점 구오 킬로그램로 계체량을 통과하고 왔거든요.
네. 원유 선수님 혹시
저는 지금 백팔십에 지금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일단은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그 정도의 체급 차이는 충분히 조금 감안을 하시고 이 대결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먼저 삼 분 삼 라운드로 복싱 룰로 먼저 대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이 전국체육대회 라이트 헤비급 남자대학부 일 위, 이공이삼 전국체육대회 라이트 헤비급 남자대학부 일 위, 이공이사 전국 종별 복싱 선수권대회 팔십 킬로그램 남자 일반부 일 위. 대학에선 더 이상 적수가 없다. 이제는 전국 일반부를 제패한 남자, 서울시청 복싱 선수 홍성민!
안녕하세요. 네, 서울시청 복싱팀 라이트 헤비급 홍성민이라고 합니다.
한때는 무관의 제왕이라 불렸지만 블랙컴뱃 챔피언에 올라 별명을 사라지게 만든 남자, 모유수유 초크 전문가, 블랙컴뱃 초대 미들급 챔피언에 빛나는 화이트베어 최원준!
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랙컴뱃 소속 어, 미들급 챔피언 화이트베어 최원준이라고 합니다.
없어!
오케이.
와. 됐어?
네. 바로 시작하나요?
네. 네, 시작합니다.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아, 직가발에. 어. 봐.
박스. 네.
어이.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자, 일 분 남았어, 일 분. 박스. 잠깐만 숙여줘. 계속 숙여줘.
엠엠에이 약간 숙이는 게 좋아요. 때릴 때 지금. 물씬 주고. 여기 너무 그래요.
빨리 그냥 빨리.
마지막, 마지막.
왔어.
이따가,
조심해.
이따가 큰일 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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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아, 오케이. 자, 예.
불꽃 튀는 명승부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 아, 어떠셨어요?
중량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잼 한 대 맞아도 그래도 무게가 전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 기준에는 그래도 좀 복싱의 기본기가 좀 좋으신 것 같아요. 많이 때릴 수 있었던 것도 로우 킥을 맞지 않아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았나.
체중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도 록이라고 하죠. 근데 동체급이고 했으면은 아마 다운 넘어지지 않았을까. 스텝이랑 이런 게 이게 저희랑 하던 거랑 아예 다르고 너무 빠르니까 뒷손 라이트 훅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 정도로 빠르고 솔직히 이제 체중 차도 있으니까 맞아도 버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안 되더라고요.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진짜 약간 그로기까지는 아니지만 그 직전까지 갔던 순간이 언제가?
라운드마다 한 번씩 됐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저희 관장님께서 잘 말려주셔서.
어, 때리는 것보다는 안 맞는 거에 집중을 하고 싶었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게 엠엠에이 순서가 없기 때문에 힘을 많이 빼놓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사실 이렇게 인터뷰 길게 하는 것도 체력 완배가 되기 때문에 <laughs> 빨리 하고 싶기도 하고 뭐 약간
두 번째 대결 임하는 각오 한 말씀 좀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은 만큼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홍성민 선수님.
각오는 없고요. 너무 무서워요.
그럼 바로 한번 준비하고 엠엠에이 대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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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스탑, 스탑.
어, 태 안 하고 더 나서 어차피. 잘했다, 잘했어, 성민아, 잘했어. 어우. 살려주세요. 엄살인 것 같아. 진짜. 진짜. 와. 아, 아파.
안 와야 돼, 안 와야 돼, 안 와야 돼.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홍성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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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대결 엠엠에이 룰 승자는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입니다. 어떤 기술로 탭을 받으셨는지에 대한 상황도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akedown 이제 double leg 뽑아서 상대가 몸, 도, 몸 돌릴 때 이제 백 잡아서 상대 백을 잡아서 초크를 걸었는데 잘 안 들어갔는데 <laughs>
어,
예?
탭
잘 안 들어갔는데.
눈이 이렇게 흐렸는데 이렇게?
오늘 그러면 본인이 느끼셨을 때 엠엠에이 룰로 진행을 했을 때 가장 조금 임팩트가 있었던 최원준 선수님의 공격.
그라운드를 당하고 나서도 뭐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습관적으로 이렇게 붙으면 힘을 빼고 있거든요. 그럼 알아서 심판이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데 그 습관도 약간 있고 머리가 하얘지는, 하얘지면서 이제 검은색 주먹은 앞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뭐 그때 뭐 약간 두 번째 라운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에 대한 전략이 있었는지.
계속 빠지면 똑같이 맞을 것 같아서 먼저 들어가고도 보고 들어갈 때 한 대 때렸던 것 같거든요. 때렸던 것 같지만 됐다 하는 순간 선수분께서 됐다 싶었을 거예요. 바로 뭐 너무 뭐 아무것도 못하고.
takedown도 아래에서 적극적으로 뭐 안, 안으면서 디펜스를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꽤 약간 인상적이긴 했거든요.
전혀 안 움직이실 줄 알았는데 그리고 움직이시고 몸을 틀고 하시더라고요. 네, 거기서 좀 당황했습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주먹 뻗는 것보다 그라운드 한 번이 더 힘들더라고요. 그라운드를 당하고 딱 일어났는데 주먹을 아까 스파링 할 때 막 뻗었던 것보다 훨씬 숨이 차고 몸이 더 힘들었어요.
본인의 주 종목으로 해서 대결 한번 해보셨는데, 물론 이제 두 분 다 워낙 이제 탑급의 선수분들이긴 하시지만 복싱 스킬에서 이런 것들만 조금 더 가미를 하면 원준 선수가 좀 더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턱을 좀 더 숙이는 거? 자세가 이렇게 뜨는 느낌? 네.
네, 그리고 또 반대로 원준 선수님은 엠엠에이로 데뷔를 한다라고 치고 이런 <laughs> 점이 조금 보완이 되면 좋겠다.
스탠딩 타격은 이제 될 것 같고 그라운드 위주로 오펜스 레슬링보다 이제 디펜스 위주로 해서 방어로 안, 넘, 안 넘어가고 넘어갔을 때 일어나는 방법이나 그런 거 위주로 보완하고 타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웬만한 선수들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복싱 열심히 하겠습니다.
복싱 대결과 엠엠에이 대결. 자, 멋진 대결 감사했습니다.